조심해.
일로 넘어가야 돼요, 형님. 아까 왔던 대로.
그러니까. 아이고, 질퍽이다, 여기. 질퍽이야. 살사가, 여기. 하이! <laughs> 또 내려온다고? <laughs> 내려온대. 내려온대, 또.
아이씨, 또 겨울에 시켜!
저기서, 저기 스테이크 오지. <laughs>
아니, 또.
자.
야, 여기 조심해, 맨 마지막에.
들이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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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이대 이렇게 들이대야 돼.
그렇지, 그렇지.
아, 수고했습니다, 형님.
그렇지, 그렇지.
얘, 나 모르겠다.
하이파이브 한번 해야지. 반가워요.
아, 잘 지내셨어요?
그러니까 아 오랜만에 진짜.
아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거기서 찾아가, 거기도.
아, 형님. 아, 힘들어. 어떻게 왔어?
저요?
그러니까 아유.
저 혼자 저기 어내미 능선 지나서 저리 저기 뭐야 그 김생 코스를 해놨더냐.
네.
글로 갔다가 가다가 만나가지고 일로 오자는 거야.
역시
그래서 만난다고. 야, 어내미 거기 막 통나무로 다 막아놨더라고. 내가 다 치웠어.
치웠어?
오.
고생했네.
그냥 쭉 내려오세요. 그렇지. 이렇게 잡으면 안 돼.
아, 형님 왜 그러셔?
와야지.
아유, 형님.
타고 내려오면 돼.
그냥 들이대면 돼요, 들이대.
저렇게 들이대.
형님 뇌를 버리라 그랬죠?
<laughs> 내일 뭐.
뇌를 저쪽에다 버려버려야 돼.
내가 다 찍고 있다.
와, 일로 거꾸로 뻔했네.
이게 다 깎아서 그래요.
여기가 안 끊겼으면 저까지 쫙 연결되는 거야.
다 연결되는데.
<laughs>
쟤 왜 그래 오늘?
어깨가 안 좋아서 자전거를 못 이겨. 어깨가 안 좋아서 그래.
그래가지고
오늘 생쇼를 다 하네 또.
요시 형, 맑은하늘님,
구름다리 놔달라 그래.
이게 여기 길 어디야?
능선에 있던 걸 잘라버린 거야? 알려줘.
몰라 나.
아, 빨리 알려줘.
놀리지 말고 몰라.
아,
오랜만이야.
응, 흔들리네.
맑은 하늘.
네, 형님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야.